반갑습니다. 부산장안고등학교 화학교사 문재현입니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먼지 제거제를 이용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실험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화학 실험은 되게 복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재료가 많이 이렇게 소요가 되고요. 몇 단계 이상의 절차가 필요하다 보니까 시간 소요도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위험한 물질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에 따라서 필요한 안전장치 등을 갖추려고 하다 보면 더더욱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실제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화학 실험을 하기에 되게 꺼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학생들과 함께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이 복잡한 요소를 없애줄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제가 찾아본 것들 두 가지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재료는 먼지 제거제라는 건데요. 이 먼지 제거제는 시판되고 있습니다. 실제 마트나 인터넷 등에서 한 5,000원 정도 주면 쉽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 먼지 제거제는 PC라든지 카메라, 그다음 각종 전자제품에 묻어있는 이물질 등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건 바로 이 먼지 제거제를 이용해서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을 조금 더 쉽게 해볼 수는 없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그걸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실험입니다. 중학교 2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이에요. 이 혼합물의 끓는 점이 순물질의 끓는 점보다 높다라는 걸 알아보는 실험인데요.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일단 여기 그림 보이시죠? 두 개 똑같은 장치를 한 다음에 이제 하나는 물을 넣고 하나는 소금물을 넣은 상태에서 알코올 램프로 가열하면서 시간에 따른 온도 변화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이렇게 표현해서 어떤 것이 순물질이고 어떤 것이 혼합물이고 알아보면과 동시에 이제 여기 소금물이 물보다 끓는 점이 높다라는 걸 알아보게 되는 이런 실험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교과서에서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순물질보다 혼합물의 끓는 점이 더 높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현상을 하나 알아보기 위해서 너무 많은 장치와 시간이 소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번 어떻게 한번 생각을 해봤냐면, 실제 저 실험을 중학교 선생님들께 제가 여쭤보니까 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안 하느냐? 실험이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에서 복잡함을 이제 주는 요소가 무엇인가 한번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첫 번째로 일단 이 가열을 해야 되는 실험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한 이 가열함으로 인해서 화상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순물질의 끓는 점보다 혼합물의 끓는 점이 높다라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데, 필요 이상으로 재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온도계도 온도계를 어떤 온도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눈금이 다르게 나오는 등 이런 기기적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제가 개선해 보고자 어떻게 고민을 해봤느냐면, 일단 저 실험의 가장 큰 문제는 가열하는 데 있어서 오는 복잡함입니다. 그래서 가열하지 않고 그러면 끓일 수는 없을까, 이걸 고민해 봤던 거죠. 그래서 가열하지 않고 끓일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 먼지 제거제라는 걸 제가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을 최소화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기기에서 오는 그런 에러는 이제 같은 기구를 사용함으로써 없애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실험을 설계해 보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재료는 이렇습니다. 스프레이형 먼지 제거제하고 시험관 하나, 온도계 하나, 그 다음에 파라핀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재료를 준비해 왔는데요. 파라핀은 제가 파라핀이 없으면 집에 있는 양초 있죠, 양초. 양초를 쪼매나게 이렇게 잘라서 쓰셔도 됩니다. 파라핀이 없으면 실험을 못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파라핀이 없으면 다른 거 뭐 설탕이나 소금 이런 것들 쓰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재료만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순물질보다 혼합물의 끓는 점이 더 높다라는 걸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재료를 한번 보시죠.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게 먼지 제거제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하면 무언가 안에 들어있는 기체가 나오면서 엄청난 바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순물질보다 혼합물의 끓는 점이 높음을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실제 제가 학생들한테 시켜보면 이렇게 합니다. 자, 뭔가 끓이라고 하는데, 끓여야 되는데 끓일 수 있는 장치를 안 줬죠. 재료가 없습니다. 뭐 알코올 램프 이런 게 없죠. 그래서 아이들이 손을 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가열할 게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애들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자, 아까 뭐라고 했죠? 가열하지 않고 끓여야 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애들이 이렇게 합니다. 자, 보세요. 가열하기 위해서 뭔가 주는데 여러 가지 시도를 합니다. 학생들이. 실제 아마 여러분들도 집에서 제가 알려주지 않으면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 끓여야 되는데 끓일 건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략 난감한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있는 힘껏 야! 눌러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이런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느냐? 제가 잠시 뒤를 돌아서 마술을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액체 물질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액체 물질이 지금 보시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그죠? 가열을 하지 않았는데도 끓습니다. 이래서 먼지 제거제를 이용하면 가열하지 않고 끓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보이시나요? 끓는 게? 예. 근데 때에 따라서는 먼지 제거제를 받았는데 끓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것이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먼지 제거제가 밖으로 나옴으로 인해서 생기는 급격한 환경 변화 때문에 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걸 이제 가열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온도계 같은 걸 한번 이렇게 탁 꽂아주면 또 격렬하게 끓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아직 이제 끓기 위한 질서가 덜 갖춰졌기 때문에 이 온도계를 꽂아줌으로써 질서를 찾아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 보시면 이제 가열을 하지 않는데도 끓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지금 제가 온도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지금 액체 상태의 먼지 제거제가 대략 지금 영하 22도 정도에서 끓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는 지금 순물질이라고 가정하시면 여기에 파라핀 넣으면 섞이죠. 그러면 이제 혼합물이 되는 겁니다. 혼합물이 되면 끓는 점이 실제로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선생님 얼마나 넣어야 됩니까? 아무 상관이 없죠. 조금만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끓는 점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지금 파라핀 왁스를 넣었는데요. 예, 온도가 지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죠? 근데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혼합물이 되었을 경우에 끓는 점이 아까 영하 22도보다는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끓이지 않고 가열하지 않고도 혼합물의 끓는 점이 순물질보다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또 학생 여러분들이 하나 가질 수 있는 의문점 중에 하나가, 선생님 그 안에 든 게 도대체 뭐예요? <laughs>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지금 손에 부으면 다 날아가고 없어요. 단지 차가울 뿐입니다. 근데 이 재료를 보시면 인체에 사용하지 마라고 적혀 있어요. 실제로는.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보여주는 건 인체에 사용하면 안 되는 물질이긴 한데 무해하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제 손에 부어 본 것입니다. 실제로 끓는 점이 영하 22도 정도 되기 때문에 손에 닿는 순간 다 날아가 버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금하시죠? 어떻게 액체를 받았을까? 그죠? 그래서 이 액체를 받는 것이 관건입니다. 실제로 제가 학생들과 수업을 해보면 이 액체를 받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씁니다. 그래서 제가 한 통 다 써도 좋으니 무조건 액체를 받아봐! 이렇게 지시를 내리면 학생들 진짜 한 통을 다 씁니다. 어떻게 받을까요? 우와! 엄청 강한 힘으로 눌러도 절대 모이지 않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마술을 부리겠습니다. 다시 또 액체가 모였어요. 아, 그죠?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함부로 알려주면 안 되는데 오늘 특별히 금요일에 과학 터치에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 먼지 제거제는 수직으로 세워서 기계에 이렇게 뿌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뒤에 여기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걸 한번 읽어보면은 이렇게 기울이거나 뒤집어서 사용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뒤집어서 사용하면 안에 들어있는 액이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주안점을 둬서 그러면 안에 들어있는 액체를 받으려 그러면 기울여야 하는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요 안에 들어있는 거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에 프레온가스가 들어있어요. 근데 프레온가스는 인체에는 무해하지만 환경에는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 먼지 제거제는 제품에 따라서 LPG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제품마다 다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프레온가스가 들어있게 되는 것이죠. 이거 어떻게 받느냐면 잘 보세요. 안에 들어있는 게 이제 액화되어 있는, 즉 액체 상태의 프레온가스가 들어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액체 상태로만 받을 수 있으면 끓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가열하지 않고 끓게 되는 것입니다. 밖에 나옴으로 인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걸 뒤집습니다. 뒤집은 다음에 시험관을 대고 여기 버튼이라 합니까? 손잡이를 지그시 살짝 눌러주면 액체 상태로 이렇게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너무 세게 누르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지그시 이렇게 해주면 보십시오. 벌써 이만큼이나 지금 액체 상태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충분히 실험을 할 수 있고, 대신에 자, 매우 차갑습니다. 아까 영하 22도쯤 되기 때문에 집에서 실험을 하실 때는 목장갑 같은 거 하나 끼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냥 맨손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다음 실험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보셨죠? 이거 이 먼지 제거제는 액체 프레온가스라든지 LPG 이런 것들이 지금 액화된 상태로 들어있는 것이고 무색, 무미, 무취이면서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실험 재료로 충분히 적합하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실험은 이거 역시 이제 중학교 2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것인데요. 액체의 비열을 비교하는 실험입니다. 여기서 이제 비열이라고 하는 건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겠죠. 이 비열은 1g의 물질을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고 하는데요. 이 비열이 보통 크게 되면은 온도가 천천히 올라갔다가 또 식을 때도 천천히 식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교과서에서 물과 콩기름의 비열을 비교하는 실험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실험도 보시면 자, 지금 보다시피 재료가 엄청 많죠. 그죠? 재료도 많고 앞에 본 실험처럼 또 1분 간격으로 가열을 해서 표를 작성하고 그래프까지 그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실험. 이걸 꼭 비열만 비교하면 되는데 꼭 이렇게까지 꼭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본 게 이거죠. 그렇다면 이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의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 좀 아쉬운 점이 무엇일까 제가 고민을 해봤죠. 보시면 일단 준비물이 아까 보신 것처럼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험에 콩기름을 또 혹은 식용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식용유는 사용 후에 처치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런 다음 또 이제 역시 이제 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위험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먼지 제거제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개선을 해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내린 건 이렇습니다. 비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비열이 크면 천천히 끓었다가 천천히 식는다고 했는데 모든 실험들이 전부 다 가열하는 형태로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천히 식어도 되니까 냉각하면서 이 실험을 해볼 수는 없을까 해서 먼지 제거제를 제가 활용해 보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콩기름, 식용유는 사용 후에 처치가 곤란하니까 조금 더 쉽게 처치할 수 있는 에탄올을 사용해 보자 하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분 간격으로 계속 잴 필요 없이 10초, 20초 이 정도만 재도 실험이 끝난다 하는 걸 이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비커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계 두 개 있습니다. 온도계 두 개. 그 다음 초시계는 이제 몇 초 정도 재라 이런 뜻인데 뭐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두 가지 액체가 물약병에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이미 학교에서 담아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물이고요. 이건 에탄올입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학교에서 질량이 같도록 재어왔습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한번 앞에 비열을 비교하는 실험을 한번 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가열하지 말고 냉각을 하자 하는 것입니다. 냉각을 하면서 온도 변화가 얼마나 생기는가를 보고자 하는 것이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친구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시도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먼지 제거제가 아까 뭐 끓이는 기능으로 썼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먼지 제거제를 냉각하는 기능으로 쓸 거예요. 냉각하는 기능으로 어떻게 쓰느냐? 친구들이 보면 알 수 있어요. 온도계는 어디에 쓰는 거겠습니까? 온도는 당연히 온도를 측정하는 데 쓰는 것이고요. 두 가지 액체가 나오죠. 두 가지 액체가 있고, 그 다음 예, 여기는 이제 비커는 이걸 담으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실험해 볼 수 있는데, 실험을 하실 때 첫 번째 이제 처음에 온도를 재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물약병에다가 온도계를 이렇게 꽂아주면 온도계 눈금이 변하지 않는 지점, 눈금이 변하지 않는 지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약 23도 정도 돼요. 그다음 이제 에탄올도 같은 방법으로 이제 처음에 온도를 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같이 있은 지가 놔둔 지가 오래돼서 온도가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둘 다 23도쯤 돼요. 자, 그런 다음 이제 이걸 냉각을 해야 되는데, 자, 제시된 게 먼지 제거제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걸 냉각해야 되는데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자, 두 개를 여기 시험관에 담고, 자, 여기다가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막 쏩니다. 근데 온도가 아주 순간 내려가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냉각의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지금 한 22.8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다시 해봐. 쏴! 엄청난 힘으로 <laughs> 이렇게 쏴도 냉각이 그다지 크게 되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마법을 부리는 것이죠. 잠깐 뒤를 돌겠습니다. 자, 액체 상태를 모았습니다. 자, 액체 상태를 모았더니 온도가 정말 급격하게 뚝뚝뚝 떨어집니다. 나중에 지금 벌써 18도, 16도까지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해보면 10초, 15초, 20초 만에 비열이 큰 물질과 작은 물질의 온도 차이가 급격하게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처럼 뭐 1분 간격으로 계속 재면서 그래프를 그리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죠? 이걸 이제 이러면서 학생들에게 이제 원리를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원리는 간단합니다. 자, 중학교 1학년 때 상태 변화와 에너지라는 걸 배우게 됩니다. 이때 이제 액체가 기체로 변화할 때는 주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 우리 왜 여름철에 마당에 물을 뿌리면 시원해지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먼지 제거제가 좀 전에 제가 액체 상태로 받았잖아요. 액체 상태로 받으면 밖에서 바로 기화를 합니다. 끓습니다. 끓기 때문에 에너지를 뺏어가게 되죠. 그 에너지를 이제 물이나 에탄올로부터 뺏어가기 때문에 물과 에탄올이 바로 냉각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굳이 소금에다가 얼음을 붓고 이런 복잡한 작업을 하지 않고도 이 먼지 제거제 하나만으로 충분히 냉각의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먼지 제거제가 아주 좋은 초강력 냉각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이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이 결과값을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통해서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실험한 그 결과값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제가 아침에 찍은 것이고요. 보시면 물이나 에탄올, 자 보시면 처음 온도는 거의 비슷했는데, 처음 온도는 비슷했는데 저게 20초 후거든요. 20초 후에 온도가 저렇게 물은 영하 마이너스 13.3도까지 이렇게 온도 차이가 14.3도 떨어졌고 에탄올은 19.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에탄올이 더 큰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온도 변화가 큰 것은 이제 비열이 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과서에 나오는 실험처럼 굳이 복잡한 장치를 써서 많은 장치를 써서 오랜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실험을 할 필요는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먼지 제거제 하나만으로 간단하게 교과서 실험을 한번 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시간을 꼭 내서 먼지 제거제 구하기가 쉬우니까요. 집에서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먼지 제거제를 활용할 때 이제 저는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 거죠. 첫 번째, 아까 첫 번째 실험, 가열하지 않고 끓일 수 있는 방법, 그거에 제가 초점을 맞췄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초강력 냉각제로 활용하는 방법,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관련된 원리는 이제 가열하지 않고 끓이는 거는 안에 들어있는 냉각제가, 먼지 제거제가 끓는 점이 상온보다 한참 낮다, 많이 낮다라는데 이제 초점을 둔 것이고요. 냉각제로 쓸 수 있는 건 상온에서 기화할 때 에너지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제공하는 역할로서 먼지 제거제를 한번 활용해 보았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근데 이 먼지 제거제를 활용하실 때 주의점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뒤에 주의사항이 자세히 적혀 있는데 잘 안 읽죠. <laughs> 그래서 제가 요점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일단 먼지 제거제는 직사광선에 노출이 되면 잘 안 되고요. 그래서 보통 40도씨 이상 고온의 조건에서 보관하면 좋지 않습니다. 안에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밀폐된 공간, 특히 여름철 자동차 안에 놔두는 건 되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둬야 되고요. 인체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아까 그냥 시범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쓴 것이지 이제 여러분들은 인체에 쓰시면 안 돼요. 엄청 차갑습니다. 그리고 이 기체를 액체 상태로 만들어서 통에 넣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안에 압력은 엄청 높아요. 그래서 고압의 가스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불 속에 그냥 넣었다가는 뻥 하고 터져서 엄청난 큰 피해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사용하실 때는 안에 남는 먼지 제거제가 없도록 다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다 쓰지 않고 버리실 때는 반드시 이 못 같은 걸 이용해서 밑에다 구멍을 뚫으셔가지고 다 남은 그 먼지 제거제를 다 배출하신 다음에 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먼지 제거제는 원래 눕히거나 거꾸로 세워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이제 제가 실험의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쓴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제품 혹은 기구를 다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참 좋은 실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이든 항상 사용하실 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집에서 한번 꼭 해보시고 하실 때 반드시 꼭 부모님 옆에 입회하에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화학 실험 앞에서 복잡하다고 했죠. 그래서 복잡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나 선생님들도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불편한 요소나 복잡한 요소를 없애주게 되면 화학 실험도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먼지 제거제를 이용한 실험 집에서 한번 여유가 되시면 꼭 한번 해보시고 교과서의 지식도 같이 한번 습득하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